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우리 어, 이원 일 차 연립방정식에 대한 개념 설명입니다. 잘 들어보기 바라겠습니다. 음, 물론 이제 내신 대비반의 어, 개념 동영상이니까요. 한번 보고요. 또 뭐 기타 뭐 다른 분들도 참여할 수 있는 어, 동영상입니다. 자, 이원 일 차. 너희들이 이제, 하- 이제 학교에서는요, 이걸 이제 연립방정식이라고, 음, 방정식이라고 나와 있지만요. 우리 실질적으로는요, 어, 이원, 문자가 두 개란 소리입니다. 이원은 문자가, 문자 또는 미지수가 되겠죠. 미지수가 두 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죠? 또 일 차, 어, 일 차랍니다. 차수가, 그죠? X, Y, 문자 두 개면 X, Y 차수가 일 차라는 이원 일 차 연립방정식을 배우는 겁니다. 그죠? 여기 설명했던 게 이제 우리가 정의가 되겠고요. 그죠? 두 개고 차수가, 차수가 일 차다. 그래서 이원 일 차 연립방정식을 배우는 거죠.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죠. 어, x 플러스 y가 뭐 이였고 x 마이너스 y가 제로였다. 자, 그러면요. 여기 이제 이원, 그죠? 아까 두- 문자가 두 개고요. 그죠? 어, 차수가 일 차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바로 이원 일 차 연립방정식의 대표적인 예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은 건 how to solve죠? 어, 그러면 x와 y를 어떻게 구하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구하죠? 보통 이런 질문하면 학생들이 대부분 아, 뭐, 뭐 x, y 뭐 소거해서요, 뭐 가감법으로요, 대입법으로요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 그 말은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미지수, 미지수 한 개를, 한 개를 소거, 소거시켜서 푼다 라는 게 how to solve x, y의 구하는 방법의 한마디의 정확한 답입니다. 한 문장에 미지수 한 개를 소거시켜서 풀려고요. 그럼 미지수 한 개를 소거시키는 방법이 바로 가법, 그리고 감법, 그리고 대입법 이렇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교과서에서는요, 더하거나 빼는 걸 같이 붙여서 그냥 가감법 이렇게 얘기해서 가감법과 대입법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 거죠. 자, 가법으로 한다라고 하면 자, y를 소거시키기 위해서 두 식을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요. 그럼 더해버리면 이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이 더하기가 이가 돼서 x는 일이 나왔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든 여기다 대입하든 y는 일. 이게 바로 가법이고요. 자, 빼면요. 빼면요. 이렇게 되겠죠. 지금 여기서 예를 드는 겁니다, 선생님이요. 여기서 빼버리면요, x가 소거되시키면서 이 y는 이가 되죠. 그래서 y는 일, 또 마찬가지 여기다 대입하든 여기다 대입하든 대입을 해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선생님, 이 대입법은 뭔가요? 자, 뭐 일 번식에서요. 일 번식에서 뭐 y를, 그죠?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요. 요, 요거를요, 뭐 x 대신에, 그죠? 어, y 대신에 쏙 놓게 되면 x에 관한 식이 나옴이 분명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요. 그죠? 이렇게 한 문자로 어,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 요걸 풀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x는 일이 나오니까요. y는 일. 이게 이제 대입법이 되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아무튼 이원일차 연립방정식은 미지수항비를 소거시키는데 더하거나 빼거나 가감법, 대입법, 문자를 하나로 만드는 데는 다 똑같은 말이 되겠군요. 그죠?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어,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여러분들 다 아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이제 세 번째는 무슨 설명을 하려고 하냐면요. 아, 그러면 자, 우리가 특수한 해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다 두 이원 일차 연립방정식에서 특수한 해를 가지는 경우. 자, 요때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수학에서 특수한 해라는 소리는요, 딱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자, 해가 무수히 많거나, 그죠? 첫 번째, 해가, 해가 무수히 많거나 많다. 이거를 우리 특수한 해를 가진다 그러고요. 또 하나는요, 해가 없거나, 해가 없다. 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특수한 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러면 선생님 한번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어떤 것들은 지울게요, 선생님이요. 아하, 그러면 우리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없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인지 방금 든 예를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x 플러스 플러스 y가 아까 이였고요. x 마이너스 y가 영인 자, 두 이원 일차 연립방정식이 있습니다. 그죠? 두 개. 두 개 합친 이원 일차 연립방정식이 있는데요. 그러면 선생님, 요거를 선생님이 어, y에 대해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타냈더니요. 어, 얘는 일차함수가 되었네요. 자, 여러분들 일차함수 배웠으니까요. 그죠? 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요. 그죠? 어, y로 이렇게 우변 넘겼더니 이렇게 해서 y는 x가 되지 않습니까? 이것도 일차함수죠. 자, 그런 다음에요. 자, 선생님이, 자, 어, 갑자기 선생님, 이원 일차 연립방정식 갑자기 또 일차함수 얘기를 하시나요? 자, 이게 일차함수니까요. 그럼 일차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그리죠? 이게 그래프가 직선이지만, 자, x절편, y절편은 구할까요? x절편은 y값이 영일 때 x값 이가 되고요. y절편은 x값이 영일 때 y값 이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쫙 그리지 않습니까? 얘는요, 원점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이 이원 일차 연립방정식의 해는요, 지금 이 노란 거 첫 번째 여기를 선생님이 일 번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일 번이겠죠? 아, 이거 일, 이거 일 번이죠. 요거를 일 번이라고 하고요. 요거를요, 이게 이 번이 되겠죠? 어, 이 번에 대한, 그죠? 그래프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일 번인 여기 있는 수많은 점들도 되고 답도 되고 여기 수많은 점들의 답도 되는 요 교점이 바로 아하, 우리의 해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지금 이 경우에는 자, 해가 하나만 나오겠죠? 요 답도 되고 요 답도 되는 거. 그죠? 아까 여기 뭐였습니까? x값 일하고 y값 일이 나오는 일 콤마 일이 바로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려는 건 특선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느냐는 거죠. 자, 그러면요. 자, 요거를 필두로 자, 한번 이렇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을 보니까요. 자, x, x, 어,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사랍니다. 그래서 이 두 미지수가 두 개의 방정식의 두 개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랍니다. 그럼 여러분 보다시피 요거는요, 요렇게 일차 함수가는 이렇게 되겠고요. 요거는 결국엔 똑같이 넘어가면요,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아하, 얘는 두 식이 똑같은 식입니다. 따라서 바로 요 경우, 바로 요 경우가 바로 뭐가 되는 거다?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두 식은 똑같은 식이, 똑같은 식이고 똑같은 그래프입니다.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로 이해하면 더 이해가 편해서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거는 두 식이 똑같다. 어, 여기 아까랑 똑같은 식 아닙니까? 그렇죠? 자, 이번에는요, 선생님이 해가 없다라는 내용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요. 자, 해가 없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자, 이런 경우로 한번 얘기합니다. 자, 해가 없다라는 얘기는요. 선생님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마이너스 이랍니다. 자, 그러면요, 이걸 한번 일차 함수로 한번 선생님 설명을 하면요. 얘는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얘는요, 정리하면 이렇게 해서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 한번 그래프 그려보겠습니다. 자, 얘의 그래프는 x절표는 y값이 영일 때 값이니까 이고요. y절표는 x가 영일 때 y값이니까 플러스 이가 돼서 이런 그래프가 됐고요. 그죠? 자, 얘의 그래프는요. 얘의 그래프는요. 자, y절표는 x값이 영일 때 마이너스, 어, 여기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 여기가 되고요. x절표는 y값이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래서 여기가 돼서 이 그래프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이 식을 봤더니요. 얘하고 얘하고는 어떻게 됩니까? 평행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답도 되고 여기에 답도 되는 두 개가 다 어, 그죠? 합으로 만들어준 x, y의 값이 있다 없다? 없다. 뭘 경우에? 지금처럼 평행할 경우. 아하. 즉 평행하다는 거는 우리 일 차 함수의 개념을 아는 사람이라면 x의 계수가 기울기니까 어, 기울기는 똑같고 y절표는 다를 때 우리가 평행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때가 바로 해가 없다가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일 차 함수 개념을 알기 때문에 일 차 함수와 연관해서 어, 선생님이 설명을 한 겁니다. 요게 이제 우리가 어, 이원일차 연립방정식에서 아, 알아둬야 될 어, 기본적인 개념인 거 잘 숙지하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